떨어졌다 이러잖아요?
아니요, 그냥 뚝뚝뚝 매일 이제 물을 비워요.
계속 떨어져요? 아, 매일요?
예.
지금 이거 받쳐놓은 거?
예, 예, 저 위에도 그렇고. 예.
아, 윗집에서는 뭐라고 하셨어요?
윗집에서 저 기사를 두 번 불렀잖아요. 근데 못 찾아봤어요.
네네. 원인을요?
예, 그래가지고 뭐 그쪽에서도 이제 자기들 할 만큼 했다고.
네.
기사 비용도 다 주고 그래가지고 잡지를 못하니까.
네네. 꽉 차 있네요, 여기도. 이게 다 지금 찬 거죠?
예, 물 찬 거죠. 물 찬 매일 버려야 돼요.
이거 하얗게 일어난 게 이렇게 얼마나 됐어요?
작년 가을부터요.
가을이라 뭐 10월달?
작년 가을 초반 10월달 그 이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9월달 정도?
예, 좀 제법 오래됐어요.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한 90개월 됐네요.
예, 예, 그래서 계속 지금 저 안 좋아졌어요, 지금.
1년 다 돼가네 거의. 이런 곰팡이 이런 것도 다 이 누수 때문에 생긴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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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벽에 이런 것도 그것 때문이고.
거기 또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위에서 서는
아, 신발 신고 들어가세요.
예, 예.
이거는 못으로 되어 있네. 뽑아서 좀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운동에서는 물 누수 안 돼요?
지금 뭐, 아, 예, 거기는 그쪽은 또 물이 또 안 차네요.
이쪽은 물이 안 찼네, 신기하게. 지금 이게 모서리 부분으로 지금 이렇게 다 되어 있네요.
어, 여기도 물이 떨어지고 있다.
와, 좀 오래돼 보이긴 한다.
여기 참다 참다. 이게 사실은 뭐 재건축한다 그래가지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렇게 더 적극적으로 안 한 것도 있어요, 사실은.
네네, 그쵸.
근데 지금 부동산 시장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갑자기 그게 좀 중단됐어요.
네. 그쵸. 재건축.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럼 계속 살아야 되는데.
그쵸.
예.
아, 위에 분 계시죠?
예, 지금 이제 10분 있으면 오신답니다. 지금 방금 연락 받았어요.
네네.
예, 그래서 그분도 시간 맞춰서 지금 오기로 하셨기 때문에 10분 뒤에 오신답니다.
아, 배관 점검을 공압 점검, 가스 점검을 다 하셨는데 원인이 안 나왔어요?
예, 예, 초음파 같은 걸로 뭐 이렇게 청진기 같은 식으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네네.
음,
그걸 두 번 했는데도 못 찾았어요.
아, 청진기 됐다는 얘기는 누수가 어디 되고 있는 걸 확인하셨는데.
그거를 이렇게 계속 여러 군데다가 이렇게 대면서 가스 주입하고 뭐 그것도 되고 하다 뭐 이렇게 방법을 여러 가지 쓰셨는데 결국 못 찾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누수 되는 건 확인했고요.
아, 그건 모르겠어요. 누수가 이제 이쪽에서 되는지 아니면 저희 쪽도 이제 누수가 있는데 2, 3층에서 이제 3층 같은 데서 이제 누수가 돼가지고 조금씩 흘러내리는데 이제 전화를 거셔서 여기 재건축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네네. 근데 재건축도 말씀하시는데 오래 걸릴 것 같다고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네네네네. 예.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게 또 저희가 아니라 2층, 3층에서도 할 수가 있으니까 전에 보니까 여기 3층인가 거기서 조금 또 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기 두 개는 돌아요.
예.
2층은 안 도는데요?
2층은 안 돌아요?
네.
이게 뭐 간이 검사라서 이게 정확도가 높은 건 아닌데 한 뭐 8, 90%는 수도는 문제는 이게 확인이 가능해서 간단한 거지만 우선 이런 걸로 뭐 어딜 봐야 될지 볼 때 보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1층에서 피해를 받는다고 해서 2층 올라왔는데 2층도 피해 세대입니다. 여기 바로 윗세대도 물 막 가득 차 있고, 지금 원인은 오자마자 지금 9개월, 10개월 고생해서 못 찾고 업체들도 와서 원인을 못 찾았다고 하는데 저 공용 피트 쪽에서 지금 누수가 의심됩니다.
검사하시는 분이 친하셔서 좀 좋으셨나?
다 젖어 있고
아마 생각을 못 하시지 않았을까요? 어?
2층 열었습니다.
위층 여신 것 같은데요?
2층도 물 똑같이.
아, 물 똑같이 내려요? 어이구.
그러니까 여기도 3층에서 새가지고 오랫동안.
아.
와, 이 집 저 집하고 똑같네.
네, 여기 보시면.
어? 이거 3층이 문제라는 이야기네, 이거.
세면대 좀 틀어봐. 같이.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근데 물이 흐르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응?
네, 보면은. 네, 위에서 떨어지고.
3층 문제, 3층이 뭐 문제네.
그런 것 같아요.
안 뜨는데?
음.
고객님, 이거 벽을 털어야 되겠는데요?
벽이요?
네.
이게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오늘 가스 지금 만땅으로 넣었거든요?
네네.
저건 여기 좀 미세하게 나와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네.
근데 가스가 날아다니니까 퍼지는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시면 벽 이 주변에서 가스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예. 이쪽으로 쳐려고 해야 돼요.
한번 전화로 좀 상황 설명 좀 아버지한테 좀 해주시겠어요?
좀 알고 아셔야지 작업을 진행할 수 있어서. 예, 우선은 뭐 떨어지는 거는 이미 아시는 거고, 그리고 예, 타일 작업은 불가능하니까 이거는. 예, 그리고 지금 배관 쪽에 누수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아드님이랑 같이 보시라고 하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신발 신으셔도 됩니다.
아, 네네.
압력 넣어주세요. 뭐 손 대보셔도 되는데요.
네.
여기 앞에
아, 네네.
그 뒤에 양쪽이 터졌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터지고 지금 여기까지 터진 거예요.
네.
이렇게 일직선, 그 다음 뒤에 부분 이렇게.
네네. 네.
그래서 터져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노출됐으니까 좀 더 까서 배관 상태 한 번 더 보고 배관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
네네. 네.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말씀대로 이거 타일은 이거 제가 이걸 다 할 수, 다 무너지거든요.
네.
이거 지금 이렇게 돼 있어서.
아, 네네.
예, 이 부분은 그 기존 시트로 그냥 막았던 것처럼 이렇게 막으시면 될 것 같고, 바닥만 다 작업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
네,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아, 아, 감사합니다.
네네. 전체는 못해도 뭐 이 부분, 뭐 부분이라도.
네. 전체는, 네. 그래야지 이제 시트지라도 좀 붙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음. 네. 아직?